하늘의 가르침 천부경 여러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 둘 셋 넷. 무심에서 시작은 광명의 빛에서 시작한 존재이며 하늘 땅 사람 셋으로 나누어도 그 근본인 광명의 빛은 변함이 없다. 존재가 나타나여 열이 되고 영혼육 함께 돌아가니 하늘 땅 사람과 예학법으로 사람들을 가르쳐 바른 길을 안내하게 된다. 하늘과 땅 사람 영혼육으로 육성을 이루어 자신의 칠식의식을 파헤쳐 팔만경전 다 펼쳐보아도 자기 자신만 구제하면 태평지상이 된다. 셋이 함께 돌아가지만 사계절 오행 북두 칠성도 그 존재에 의해서 돌아간다. 그 존재가 나타나여 망가지가 되어 왕래해도 그 근본인 광명의 빛은 변함이 없다. 사람이 무심해서 그 존재를 느끼면 시작도 마침도 없는 출발이 된다. 오늘날에 맞게 영혼육으로 풀이한 천부경입니다.